여러분, 어, 저, 어, 여기, 여기 다 모인 분이 다 몇 명 정도 되죠?
만 명이 조금 넘을 거예요.
이야,
팔린 표가 팔천 장이니까. 네.
예. 너무, 예, 제 공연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밖에서 하니까 날이 이렇게 어두워지고 이렇게 분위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슬픈 노래도 잘 어울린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예.
그리고요, 저희 연세인들은요, 어떤 가수분이나 어떤 연예인분들이 오셔도요, 아주 스타처럼 대접해 줄 수 있는 넓은 도량이 있습니다.
네. 예. 예.
특히 이소라 씨 같은 분이 오시니까요, 이렇게 분위기가 쫙 깔리네요.
예.
좀 전에 업타운이 왔을 땐 다 일어났거든. 방방 떴어요. 방방.
아, 저도 봤어요.
예.
예.
그러니까 또 이소라 씨 오시니까 또 쫙 너무 분위기를 잘 맞추는 저희 연세인들이죠.
이건 멋진 연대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어, 얼마 전에 공연하셨었죠?
예, 공연, 올해는 이 집 앨범에 대한 공연은 이제 다 끝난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듣기로는요, 어, 공연장에서 아주 쇼킹한 일을 한번 하셨다고 그러던데.
예. 예. 어떤 거요?
어, 이소라 씨가 보통 느린 노래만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얼터너티브 락을 하셨다는 소문이 있던데요. 여러분, 그 소문 들으셨어요?
아, 그 노래,
네, 맞습니까?
그 노래, 예, 그 화라는 노래인데, 화가 난다 할 때 화.
예.
그, 어, 그 불러야 돼요, 지금?
아니요. <laughs> 아니요, 저는 그게 너무 궁금했어요.
예.
어떤, 아니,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얼터너티브 락을 어떤 식으로 내는가 궁금했어요, 이소라 씨가.
아, 어,
이거 너무 무리한 부탁인가요, 제가?
어, 어,
너 <laughs> 좀 당황하시네요.
아니요. 돈 받고 왔으니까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원하죠? 이소라 씨가 락커로 변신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 이번 제, 아, 제가 이걸로 해야 되나요?
네.
노래할 때 이걸로 합니까?
노래할 때는 이걸로 하시고요.
노래할 때는 이걸로 하고요?
네. 예.
그럼 제가 그거 쓸게요, 그냥.
네.
<laughs>
<laughs>
이, 어, 이 화란 노래는요, 칼리포니아란 영화 보셨어요? 브래드 피트 주연. 예. 거기서 막 살인하는 장면들이 나와요. 너무너무 잔인하게. 그걸 보면서, 아, 나도, 나도 평소에 저렇게 사람을 죽이고 싶은 감정을 가질 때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만든 노래가 화란 노래예요.
그럼 무지하게 무섭겠네요?
어, 무서워요. 무서워요. 제,
아니, 이소라 씨 얼굴에서 무서운 노래가 나올까요?
어, 제가 이 락을 앉아서도 부를 수 있다는 것에 여러분들은 아마 놀라실 겁니다.
네, 오늘 오늘 마이크를 꼭 바꿔주랍니다.
예. 이걸로 노래하나요?
네, 그렇게 하시래요.
아, 예.
네, 저쪽에서 그렇게 주문이 왔습니다.
네.
오늘 앉아서 듣는 락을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어, 이거 원래 이 노래 하기로 되어 있는 노래가 아니거든요.
네. 아닌데요. 제가 그냥 임의로 해봤어요.
그리고 이 노래는요, 이 노래는 그 이 노래 하고 나서 다음 노래를 못 해요. 그리고 어쩌면 노래가 안 될지도 모르거든요, 여러분. 그 양해를 구하고,
그래도 좋습니까, 여러분? 이소라 씨의 락이 듣고 싶죠? 저도 너무 기대가 돼요. 잠깐만요. 아직 준비가 안 돼서 그러는 거니까요. 네. 준비가 되셨습니까? 제가요, 사실 이소라 씨 나온다고 그래서 어제 밤새 조사를 했어요.
예. 어떤 걸요?
이소라 씨의 신상 명세에 대해서.
어, 그래요?
그래서 화를 알아낸 거예요.
어.
공연하다가 얼터너티브 락을 했다. 그래서 오늘 그걸 꼭 시켜야지 하고 마음속으로 깊이 다짐했거든요.
아유, 별, 할, 할게요.
꼭 하세요.
예.
네, 준비됐다고 합니다. 앉아서 듣는 얼터너티브 락, 이소라 씨 화 보내드립니다.
이 소리를 더 크게 해주세요. 이 음악 소리를. 제 마이크 소리도 더 크게 해주시고요. 아, 아, 아. 난 뭐든지 너무 쉽게 화가 나. 그럴 땐 아직도 치밀어와 이렇게 맘이라고 좋아하듯 얘기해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그 말도 내가 날 막을 수 없어. 죽임 같은 거. 음, 너에게 성나온 유르잖아 파랗게 아직은 나를 성가 위로와 기억해 비틀어진 맘이라고 좋아하듯 얘기해도 아무도 믿을 수 없어. 지금도 누가 알 수 있어 네 맘 속에도 그럼 그럼 그럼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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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he way, all the time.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It's a five.
비틀어진 맘이라고 좋아하듯 얘기해도 비틀어진 맘이라고 좋아하듯 얘기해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그 말도 내가 날 막을 수 없어. 죽임 같은 거 같은 거 같은 거 아무도 믿을 수 없어. 지금도.
괜찮으세요? 너무 멋있죠? 이렇게 열정적인 노래는 처음 들었습니다. 이소라 씨한테 다시 한번 박수!
어.
아유, 괜찮아요. 돈 받고 온 거니까 괜찮아요. 괜찮, 다 해요, 다.
<laughs> 목 괜찮으세요?
다 돼요. 근데 이 노래는 사실 그 연습을 많이 하고서 공연 중에 부르는 건 몰라도 이렇게 나와서 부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제가, 제가요, 너무 무리한 부탁을 한 게 아닌가 해서 정말 뒤에서 죄송했지만, 우리 모든 연세인들이 이렇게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요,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예. 어, 저 박수 이렇게 크게 받아본 적 없어요.
저기요, 잠시만요. 이소라 씨, 노래 한 곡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예, 그럼요.
이소라 씨가 지금 노래를 이렇게 어려운 노래를 하시고도 노래 한 곡을 앵콜을 받아들이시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하고 같이 부를 수 있는 노래로 할게요. 자, 오늘 너무 아쉽습니다.
어떤 노래죠?
이렇게 많은 분들을 두고 단 한 곡을 부르고 가야 한다는 것이 너무 아쉽지만
가지 마세요, 그러면. <laughs>
끝곡으로 제 일 집 앨범에 있는 노래 중에 처음 느낌 그대로 같이 할게요.
네. 처음 느낌 그대로 모든 연세인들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난 다른 길을 가는 내게 넌 아무 말 하지 않았지. 기다림에 지쳐가는 걸 다 알고 있어. 아직 더 가야 하는 내게 넌 기대할 수도 없겠지. 그 마음이 식어가는 건 난 너무 두려워. 어제 널 보았을 때 눈 떨리던 나 이제 내가 사랑하며 사랑한단 말 대신 차갑게 대하는 걸 알잖아. 오늘 널 멀리하며 혼자 있는 날 믿어줘. 내가 차마 네게 할 수 없는 말, 그건 사랑의 처음 느낌 그대로. 어제 널 보았을 때 눈 돌리던 날 잊어줘. 내가 사랑하며 사랑한단 말 대신 차갑게 대하는 걸 알잖아. 오늘 널 멀리하며 혼자 있는 날 믿어줘. 내가 차마 네게 할 수 없는 말, 그건 사랑의 처음 느낌 그대로. 처음 느낌 그대로.
이로, 이소라 씨 수고하셨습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보내야 되는 너무 안타까운 마음을 모든 이만 연세인들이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오늘 저, 저는 지금 그 제가 엠비씨에서 라디오 디제이 맡고 있는 건 아시죠?
네.
그 방송을 하기 위해서 가야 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노래 부를 때 너무나 큰 박수로 제 노래 맞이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소라 씨 큰 박수. 네. 정말 감동적이고 눈물겨웠고 너무너무 하나가 되는 무대였습니다.